이제 왔어요.
환영합니다.
나 광주 왜 왔지?
놀러 왔어요.
얘 보러 왔어요. 안녕. 오늘 완전 핵 인싸템을 샀어요. <laughs> 약간 좀 난해할 수 있는데 난 마음에 들어. 하트. 사랑스러워지는 느낌? 이렇게 이 형광스러운 것들. 오,
영롱하다.
광주까지 와서 제가 이러고 있네요. 그래도 예쁘다. 커피 마시고 있어요. 1009호는 저 끝에 있겠지? 1008, 1009. <laughs> 근데 무서워.
여기입니다.
따라라라라. 이거 꽂아야지. 오, 깔끔.
오, 엄청 깔끔하다.
안녕. 제가 오늘 광주에 와서 제 친한 동생 하은이랑 지금 한 5시간 동안 쇼핑을 하고 ACC 호텔이라는 곳에 왔어요. 호텔이 되게 그냥 깔끔한 것 같아. 다 하얗고. 그래서 제가 쇼핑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쇼핑 거리에 들어올 때 약간 백화점 같은 곳이었는데 폴스부띠끄 여러분 아시죠? 거기서 보통 10만 원 넘는 거? 다 29,000원에 팔더라고요. 그걸 먼저 보도록 합시다. 뚜루루. <laughs> 과연 이건 어떤 거였을까? 오! <laughs> 파란색 가죽으로 되고 이렇게 빨간색 손잡이 포인트인 가죽 가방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 파란 가방까지 보여드렸는데 동영상이 끝까지 된 줄 알고 언박싱 저 혼자 다 했어요. <laughs>
된 거지?
자, 두 번째 가방. 이거는 제 동생 하은이가 꼭 언니 거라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해가지고 산 가방이에요. 꺼내기 전에 이 색감 보이시죠? <laughs> 제대로 네온인데 약간 70, 80년대 도시락 가방 같은 스타일인데 유행은 돌고 도니까 29,000원. 원래 10얼마짜리인데 이게 그 무슨 스크래치 이런 거 생활 스크래치 조금 나가지고 싸게 판다고 하는데 거의 뭐 새 거예요. 너무 예뻐.
그리고 광주에도 막 강남역 이런 데 명동처럼 옷가게가 막 엄청 많은 데가 있어요. 제가 광주 두 번째 오는 건데 이렇게 많은지 또 오늘 새삼 느꼈네요. 그래서 옷을 색깔만 봐도 완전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샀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남자 옷가게였는데 지나가다가 왠지 색감이 이쁜 게 많을 것 같아가지고 샀던 이 완전 오버핏 셔츠인데 여자들 이런 거 하의실종처럼 입어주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너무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뒤에도 레터링으로 포인트가 돼 있어가지고 이거 하나만 입어줘도 페피 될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가방이랑 같이 붙이면 너무, 아, 이거 너무한가? <laughs> 그다음 두 번째 또 네온이네요. 이렇게 형광 맨투맨인데 이게 생각보다 두께가 막 엄청 두껍고 그렇지 않아가지고 뭐 이렇게 밤에는 약간 아직 선선하니까 딱 이거 하나 입어주기 요즘 날씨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것도 남자 옷가게에서 샀어. 남자 옷가게에서 샀는데 이게 딱 정확히 마네킹이 이렇게 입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 이뻐가지고 그냥 바로 거의 고민 없이 샀는데 얘는 남자 거 반바지 치고는 좀 길이가 짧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다 좀매면 묶으면 <laughs> 맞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웬만한 여자들. 그리고 아주 얇은 이런 샥샥샥거리는 바람막이라서 이렇게 그냥 딱 반팔티만 입고 걸쳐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처음에 보고 아, 한 바퀴 더 돌고 와서 아직도 생각나면 그때 사자에서 샀던 건데 셔츠예요, 아래 위로. 그래서 얘는 바지 이렇게인데 약간 하이 웨이스트라서 약간 올려서 입으면 다리도 길어 보이고 어깨 딱 일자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입으면은 진짜 캐주얼하면서도 약간 격식 있는 자리에도 맞고 편하게도 입고 운동화, 구두 다 예쁠 것 같아.
너무 예쁠 것 같아.
아, 그리고 <laughs> 내가 아까부터 이거 선글라스 이거 핵 인싸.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목걸이, 팔찌, 반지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손에 아무것도 없거나 네일도 없으면 제가 막 다 벌거벗은 느낌이고 되게 불안해요. 근데 오늘 광주 오는데 제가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아무것도 하고 오지 못한 거예요. 팔찌하고 반지하고. 그래서 가성비 좋은 걸로 마련했어요. 이렇게 반지 이렇게 실반지인데 이렇게 하나씩 껴주면 예쁜 것 같고 이거는 두고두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딱 이렇게 금색, 은색 이렇게 실버래요. 근데 이렇게 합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끼면 예쁜 것 같아. 팔찌 또 없으면 안 되니까 또 골드로. 아, 그리고 이 반지 산대에 이쁜 액세서리가 진짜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머리띠를 초등학생 이후로 한 적이 없어. 그러면 지금 거의 십몇 년 동안 한 적이 없는 건데 이게 영상에는 핸드폰이라 잘 안 당기는데 하면 진짜 여자 여자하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묶고 이렇게 껴줬었는데 되게 반짝거리고 예뻤어, 그지?
응, 너무 예뻐.
응, 지금은 이게 잘 안 당겨요. 근데 이렇게 머리 좀 드라이 해주고 여신머리처럼 이렇게 막 반묶음 한 다음에 이거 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여성미 뿜뿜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의 광주 언박싱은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형광 <laughs> 제 스타일로 이렇게 언박싱이 끝났어요.
형광 파티.
여러분, 제가 잠깐 다시 찾아왔어요. 그 이유는 세트 산 거 마지막에 고민하다가 샀다는 거 있잖아요. 그걸 동생이 한 번만 입어보라고 나가기 전에 해가지고 입었는데 너무 예뻐. 이거 핏이 영상에 잘 안 담길지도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래 자꾸 이렇게 어깨 패드 때문에 원래 어깨 안 예쁜 사람도 다 이뻐 보일 것 같아, 그지? 풀러줘도 터프하게 예쁘겠지만 이렇게 이 크롭 자켓 이렇게 묶어주면 여기 바지 라인하고 이렇게 딱 맞아서 진짜 뱃살 하나도 없어 보여요.
허리 너무 잘 넣겠다.
저 원래 뱃살 살짝 있거든요. 근데 하나도 없어 보이고 완전 완전 강추.
강추.
이게 15만 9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현금이나 계좌이체를 좀 싸가지고 한 15만 원대로 아무튼 샀는데 이거 진짜 너무 이쁩니다. 이제 9시. 근데 우리가 밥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수완지구? 거기에 <laughs> 막창이 맛있는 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먹어보러 갈 겁니다. 옷을 이렇게 아까 산 걸로 갈아입고 머리 약간 아리아나 그란데스트?
확실하게 붙잡아.
또 자꾸 하은이가 <laughs> 미쳤나봐요. 배고파가지고 화장하면서 그거 무슨 노래 부르는 거야? <laughs> 귀여워. 안녕. 지금 택시 타러 가고 있어요. 역시 앞장서는 광주녀. 택시가 희한해요. 여러분, 택시에서 내려서 도착했는데
기다리는 거야? 혹시?
여러분 이곳이래요. 완전 깜찍하게 돼 있어. 여기 효자막창이라는 곳에 왔는데 웨이팅해야 돼. 오, 하은이가 소맥 타준대요. 자기 잘 탄다고. 오, 비율도 안 재고 감으로 타네. 감이지. 감사합니다. 나 이거 좋아. 느끼함을 잡아주는 국물인가요? 어디 먹어볼까? 기본찬들은 이렇게 나와요. 하은아, 나 다 먹었어. 오늘 술이 맛있네요.
아, 여러분, 이 모든 구이가 나왔어요. 저희는 소자 시켰는데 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정말 막창이 효자같이 맛있는지 저희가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차돌 뚝칼이래요. 맛있겠다.
귀여워.
오, 흰자가 점점 올라오고 있어. 아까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부터 냄새가 심상치 않았는데 그게 볶음밥 냄새겠지? 우리 이제 효자 막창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은
11시 25분.
11시 25분.
오, 여기 핫하다.
너무, 너무 배불러요. 너무 배불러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맛있었고, 너는?
너무 맛있었고, 너무 양도 많았고, 막창이 동명동으로 갑니다.
뭐가요? 이제 우리 어디가? 동명동으로 <laughs> 고고싱.
동명동으로 갑니다.
택시가 안 잡혀요.
저기 있는데 이쪽으로 안 오나?
어디?
이어줘! 아휴. <laughs>
여러분, 이제 동명동이라는 곳에 넘어와서 하은이랑 해태 포장마차에 왔어요.
포장마차.
여긴 하은이도 안 가봤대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배부르니까 많이 못 먹겠다, 그치? 여기에 베스트 메뉴 중에 하나라는 먹태. 하은이가 소주 하나를 못 따요. 진짜 안 따져?
아, 미끄럽다.
하은이가 우리 너무 동영상 안 찍은 지 오래된 것 같다고 잠깐 키세요.
소주잔에 얼굴 들어가는 중.
소주잔에
얼굴이 들어가는 중.
들어와.
짠짠짠. 크다 써. 레알 먹태 맞지? 담요 담요. 담요 담요.
나를 뽐내는 중 이런 식으로 붙여야겠다, 이건 그지?